태양절에 즈음하여 여러 나라 통신신문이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태양상을 모시고 김일성 주석의 건국업적, 자주외교의 거장, 사회주의 조선의 창건자이신 김일성 주석의 인민위촌의 한평생, 영원한 태양 등의 제목들로 특집했습니다. 이란의 일라통신, 방글라데시 신문 데일리 포크는 위대한 김일성 주석께서는 한평생 투철한 자주외교로 세계 외교사에 지울 수 없는 자국을 남기셨다고 전했으며, 라오스 신문들인 빠사손, 빠테라오는 우리 공화국의 창건과 강화발전에 쌓아올리신 어버이 수령님의 불멸의 업적을 찬양했습니다. 타이의 송삼일보, 미얀마 신문 더뉴 에이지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지니신 비범한 사상리론적 예지와 영도 예술, 고미한 인품에 대해서 소개했으며, 벨라루시 신문 북베리오드는 김일성 동지의 위업은 김정일 동지에 이어 김정은 동지에 의해 훌륭히 계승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이칠란드 신문 로테파네는 인민에 대한 김일성 주석의 사랑은 조선 땅 그 어디에나 깃들어 있다고 하면서 하기에 조선인민은 그 일을 자애로운 어버이, 영원한 수령으로 길이 모셔가고 있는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조선혁명박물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비범한 지략과 탁월한 영군술로 무산지구 전투를 승리로 이끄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뜨겁게 되새기고 있습니다. 주체 이십팔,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위대한 수령님께서 몸소 조직 지휘하신 무산지구 전투는 적들이 전멸당했다고 선전하던 조선인민혁명군이 건재해 있을 뿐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강대한 역량으로 자라나 일본 제국주의자들에게 계속 무서운 철추를 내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역사적인 전투였습니다. 무산지구 전투에 대한 자료들과 사적물들을 보면서 참관자들은 위대한 수령님들께서 찾아주고 빛내어주신 내 나라 내 조국을 더욱 부강하게 하기 위해 경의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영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갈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 총리인 박봉주 동지가 몽금포 수산기지 건설장과 장년군, 신촌군 안의 농사 실태를 현지에서 료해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삼 차 전원회의에서 제시하신 사회주의 경제건설에 총력을 집중할 때 대한 새로운 전략적 노선을 높이 받들고 몽금포 수산기지 건설에 동원된 일꾼들과 돌격대원들이 연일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진행된 협의회에서는 수산기지 건설을 빠른 기일에 끝내며 서해 수산사업소들에서 적극적인 어로전을 벌여 물고기 잡이 성과를 더욱 확대하기 위한 대책들이 강구되었습니다. 박봉주 동지는 또한 장년군과 신천군의 농사 실태를 요의하면서 모내기를 최적기에 질적으로 끝냄으로써 공화국 창건 일흔돌을 맞는 뜻깊은 올해의 알곡 생산 목표를 무조건 점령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삼 차 전원회의에서 제시된 우리 당의 새로운 전략적 노선을 높이 받들고 온 나라의 경제강국 건설의 총돌격전이 세차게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금속, 전력공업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월별, 분기별 인민경제 계획을 앞당겨 완수하는 놀라운 성과들이 연이어 창조되고 있습니다. 자강력의 기치를 높이 들고 과학기술에 의거하여 철강재 생산에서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창조해가고 있는 해산 강철 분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얼마 전 상반년 인민경제계획을 완수했습니다. 중주파 유도로의 가동시간을 늘려 생산을 늘리는 한편 압연기 가열로의 고압 송풍기를 자체 실정에 맞게 개조해서 많은 전기를 절약하면서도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해 나가고 있는 이들은 생산 계획을 기한 전에 끝낸 기세도 높이 계속 혁신, 계속 전진의 불바람을 세차게 일으키며 철강재 생산 성과를 더욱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변 청년 이 호 발전소의 전력 생산자들도 오월 전력 생산 계획을 기한 전에 앞당겨 완수했습니다. 계획 수행 기간 이들은 발전기들의 수차 메달을 고무 메달로 개조해서 발전기들의 효율을 높이고 설비 점검을 짜고들어 발전 설비들의 정상 운영을 보장하는 한편 조절못의 물 수위를 합리적으로 조절하고 발전기들의 안내 날개 각도를 변화시켜 같은 물량을 가지고도 발전기들의 능력을 최대로 높임으로써 매일 전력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했습니다. 자력 자강의 위력으로 승리에서 더욱 큰 승리를 이룩할 때 대한 당의 호소를 받들고 순천지구 청년 탄광연합기업소 순천 탄광 콘크리트 통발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갱막장들에 필요한 콘크리트 침목과 통발 생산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원료와 자재의 국산화를 실현하기 위한 목표를 세운 이들은 자체의 힘과 기술로 능력이 큰 준첩선과 운반선을 새로 건조하고 골재를 원만히 포장해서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로의 창조적 지혜와 힘을 합치어 과학적인 원료 배합 비율을 찾아내고 설비 관리, 기술 관리를 짜고들어서 만가동을 포장함으로써 매일 많은 갱도 용구화용 블로크와 콘크리트 침목, 동발들을 생산해서 탄광들에 보내주고 있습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민중의 소리에 의하면 십칠 일 광주에서 광주 대학살 만행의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촛불 집회가 진행됐습니다. 집회에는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광주본부, 사일육 가족협의회 성원들, 광주인민봉기 희생자 유가족들을 비롯한 각계층 시민 일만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집회에서 발언자들은 사회의 자주화와 민주화, 조국 통일을 위해 자기의 소중한 청춘과 목숨을 바친 봉기자들의 투쟁 정신은 광주의 곳곳에 역력히 아로새겨져 있다고 말하면서 광주인민봉기 참가자들의 투쟁 정신은 세월이 흐르고 세대가 바뀌어도 퇴색되거나 지워질 수 없으며 그들의 절규와 염원을 반드시 풀어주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남조선신문 한겨레가 십팔 일 전두환 군사 깡패 도당이 저지른 광주 대학살 만행의 진상을 철저히 밝힐 것을 주장하는 사설을 실었습니다. 사설은 오일팔 광주봉기 때 감행된 군부의 민간인 학살 만행에 대한 조사가 지금까지 여러 차례 진행되어 진상이 적지 않게 드러났지만 최근에도 새로운 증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당시 학살 만행 중에 은폐된 사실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하게 한다고 사설은 주장했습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민중의 소리가 십팔 일 미국은 오일팔 광주 학살에 대한 책임을 고백해야 한다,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실었습니다. 사설은 최근 광주 시민에 대한 기총 사격 사건과 집단 성폭행 사건을 비롯해서 지금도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광주 학살 만행의 진상이 계속 드러나고 있으나 여전히 많은 사건들이 제대로 밝혀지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로 광주 학살의 진상을 밝히는 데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미국이라고 하면서 사설은 이제라도 미국이 오일팔 광주 학살에 대한 책임을 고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얼마 전 이란의 전국 각지에서 대중적인 반미 반이스라엘 시위가 일제히 벌어졌습니다. 시위자들은 반미 반이스라엘 구호들을 외치면서 미국이 이스라엘 주재 대사관을 꾸두스로 옮긴 데 대해서와 이를 반대해서 시위에 떨쳐나선 가자지대 주민들을 무참히 학살한 이스라엘의 만행을 규탄했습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의 투쟁에 대한 지지와 연대성을 표시하면서 그들은 이슬람교 나라들이 단결해서 꾸두스의 해방을 위해 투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멘의 사나에서도 얼마 전 쿠두스에로의 미국 대사관 이설을 반대하는 반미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시위자들은 거리들에 떨쳐나 쿠두스는 팔레스타인의 영원한 수도라고 하면서 대사관을 텔아비브로부터 그곳으로 옮긴 미국의 부당한 처사를 비난했습니다. 민주공고의 적도주에서 최근 에볼라 비루스가 계속 퍼져 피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이 나라 보건당국은 주에서 에볼라 비루스 감염증으로 인한 사망자 수와 감염자 수가 각각 스물다섯 명, 마흔다섯 명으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에서 병의 전파를 막기 위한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텍사스주에서 얼마 전 유혈적인 총기류 범죄 사건이 일어나 사회적 공포를 조성했습니다. 주의 휴스턴시 교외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서 남학생이 수업 도중에 교원과 학생들을 향해 마구 총사격을 가하여 열 명이 목숨을 잃고 많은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미국 총기류 폭력 문서실은 올해 들어와 지금까지 전국적으로 총기류 범죄에 의해 오천사백여 명이 죽고 약 구천팔백이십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일면에 전인민적인 총공세로 사회적 경제건설에서 새로운 기적과 위훈을 창조하자, 이런 표지 아래 화학공업의 자립성과 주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대상공사들이 힘있게 추진되고 있는 소식과 단촌발전소 건설에 동원된 조선인민군 백일남 소속부대 장병들이 기본 물길굴 건설을 위한 작업갱 공사를 성과적으로 결속한 소식, 그리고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사월 전원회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북창지구의 여러 탄광 일꾼들과 탄부들이 자립경생의 기치를 높이 들고 구월의 대축전장을 높은 석탄 생산 성과로 빛내기 위해서 힘찬 투쟁을 벌이고 있는 소식과 봄철 국토관리 총동원 기간 전국적으로 수백 킬로미터의 강하천들이 번듯하게 정리되고 백육십여 정보의 환림이 조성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김책 차감기 공장과 원산 용의군인 수지령품 공장에서 상반년 인민경제 계획을 완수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역사적인 무산지구 전투 승리 기념일에 즈음해서 쓴 기사와 혁명의 만년제보 백이봉 수경제를 서기한 기사, 그리고 오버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모든 문제를 과학기술의 힘으로 풀어나가는 기풍, 이런 제목의 글을 싣고 김영남 동지가 베네수엘라 볼리바르 공화국 대통령에게 보낸 축전과 박봉주 동지가 황해남도의 여러 부문 사업을 현지 료해야 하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삼 년에 당중앙위원회 사월 전원회의 결정관철에 당 사업의 화력을 집중하고 있는 회룡시당위원회와 함군 상중당위원회, 덕장지구 탄광연합기업소 당위원회와 김책공업종합대학 금속공학부 초급당위원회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정치 사업을 단위의 특성에 맞게 옳은 방법론을 가지고 공세적으로 벌려나가고 있는 백이십일 호 리무비연합기업소 당위원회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와 모체 양묘장의 물질 기술적 토대를 더욱 튼튼히 꾸려놓고 나무모 증산의 밝은 전망을 열어나가고 있는 신의주시 산림경영소 일꾼들의 일본세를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가장 인민적인 사회주의 보건제도의 우월성을 더욱 높이 발양시키자, 이런 표지 아래 북창군 인민병원 의료 일꾼들에 대한 이야기와 조선적십자 종합병원과 김만희병원 의료 일꾼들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각지 의료시설에서 치료 조건과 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우리나라의 최철만, 최혜성 선수들이 제십 차 꼰수딴찐 꼬르트 꼬부 기념 국제권투경기대회에서 금메달을 쟁취한 소식과 제오 차 전국 소년 축구 경기대회가 개막된 소식, 그리고 행복의 웃음소리 넘치는 편의봉사기지 옹진군 은도군을 찾아서 쓴 기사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백 번째 생일을 맞는 청진시 청암구역 룡제동 파리민반에서 사는 박순조 할머니에게 은종어린 생일상을 보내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이런 일본세가 훌륭한 성과를 담보한다, 이런 제목으로 과일군 일꾼들의 사업경험 기사와 과학과수의 열풍을 세차게 일으켜 과일 생산의 지름길을 열어나가고 있는 대동강 과수종합농장과 송한 과수농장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평안남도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청천강 평남관계 물길 고원서를 노력적으로 힘있게 지원하는 소식과 사회와 집단을 위해 좋은 일을 스스로 찾아가고 있는 소성구역 남교동 육십이 인민반 리윤옥 동무의 가정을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사월 전원회의에서 제시된 사회주의 경제건설에 총력을 집중할 때 대한 새로운 전략적 노선을 지지 찬동하는 국제사회의 목소리가 날로 높아가고 있는 소식을 싣고 주권 국가의 제도 전복과 정권 교체를 노린 미국의 비열한 내정 간섭과 반인륜적인 제재 소동을 폭로한 글과 평화에 역행하는 남조선 군부 호전광들의 위험한 도발 행위를 폭로해서 쓴 기사, 그리고 얼마 전 서울에서 진보운동단체들의 연대 조직인 민중공동행동이 결성된 소식을 비롯한 남조선 소식과 과학교육을 발전시키기 위한 사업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는 중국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당중앙연회 이천십팔 년 사월 전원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북창지구 청년탄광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탄부들이 자력자강의 불길을 세차게 지피올리며 석탄 증산투쟁을 과감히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과 함흥철도국 아래 기관차대들에서 맡겨진 수송계획을 넘쳐 수행하기 위한 증송투쟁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소식, 그리고 리모 부문의 십이호 개 림산 갱목 생산사업소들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연간 산지 통나무 생산 계획을 빛나게 완수하는 자랑찬 성과를 이룩하는 소식과 원산 부재공장과 남포 용접봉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필승의 신심과 낙관이 넘쳐 생산 돌격전을 과감히 벌려 성과를 거두고 있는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당의 과학기술 강국 건설 구상을 실현하기 위한 탐구전 창조전의 열풍 속에 교육 과학연구기관들에서 가치 있는 첨단기술 제품들을 개발한 소식과 박봉주 동지가 황해남도의 여러 부문 사업을 현지 료해야 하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대홍단에 울려 퍼진 승리의 총성 이런 제목으로 무산지구 전투승리 기념일을 맞으며 쓴 기사와 민족음악 예술 발전을 위해서 바치신 절세위인들의 심혈과 로고를 전하는 기사, 그리고 어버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김영남 동지가 베네수엘라 볼리바르 공화국 대통령에게 보낸 축전과 농업생산의 과학화 현대화를 실현하는 것은 농업생산에서 획기적인 전환을 일으켜 전야마다의 풍요한 가을을 안아오기 위한 중요한 담보로 된다는 데 대해서 쓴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에 모내기를 적기에 질적으로 하여 전야마다 풍요한 가을을 안아오자 이런 표지 아래 모내기를 주체농법의 요구대로 적기에 질적으로 하는 데서 나서는 문제들을 가지고 농업성 국장 주철규 동무와 기자가 나눈 이야기와 문덕군 협동농장 경영연회에서 당면한 모내기의 노력과 수단을 총집중 총동원하기 위한 경제조직사업을 빈틈없이 짜고들고 있는 소식, 그리고 종평군 동호협동농장의 일꾼들과 농장원들이 논뼈 품종들의 생물학적 특성에 기초해서 토질 조건에 따르는 평당 포기수 보장에 깊은 주의를 돌리고 있는 소식과 황주군 순천협동농장의 일꾼들과 농장원들이 모내기 초 시작부터 기세를 올리고 있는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백 번째 생일을 맞는 청진시 청암구역 룡제동 파리민반에서 사는 박순조 할머니에게 은종어린 생일상을 보내신 소식과 우리나라의 최철만, 최혜성 선수들이 제십 차 꼰스단진 꼬르트 꼬부 기념 국제권투경기대회에서 금메달을 쟁취하는 소식을 싣고 삼속 옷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인민들의 수요와 기호에 맞는 새 제품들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에 큰 힘을 놓고 있는 소식과 증산군과 대동군 산림경영소 모체양묘장의 과학기술 보급실 운영 실태를 놓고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기치 높이 사회주의 강국 건설을 다구쳐 나가고 있는 우리 조국의 자랑스러운 현실에 대한 국제사회계의 찬탄의 목소리가 날로 높아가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연대성 소식들을 싣고 우리 여성 국민들에 대한 괴뢰보수 배당에 용납 못할 집단 유인 납치 범죄 행위를 폭로해서 쓴 글과 최근 남조선에서 광주인민봉기 당시 전두환 역도와 그 일당의 만행 자료들이 새롭게 드러나 남조선 각계의 격분을 더욱 자아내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쓴 기사, 그리고 여성 전시관이 빚어낸 일본의 비극에 대해서 쓴 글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